짜잔!
짜잔.
<laughs> 네, 저희 이어서 콩포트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파인애플 콩포트를 만들고 나서 단호박 콩포트까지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네.
근데 콩포트는 잼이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비슷하잖아요.
네. 비슷하죠.
어, 얘랑 설탕이랑 넣고 그냥 계속 졸이면 끝이에요?
네.
음, 간단하네요.
내가 원하는 대기 될 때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열이 이제 올라왔으니까 설탕 넣으시고
네. 네.
여기에 파인애플 조각 낸 거 두께는 한 가로 세로 일 점 오 센티미터,
음.
그리고 센 불로 해야 돼요.
아.
약한 불로 하게 되면 계속 수분이 빠져나와서.
네. 음. 빠르게 세게 익혀버려야 되는구나.
네네. 그렇죠.
아, 근데 단호박 케이크라고 들었는데 파인애플이 들어가네요?
오늘, 네. 그렇죠. 안 그래도 제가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찌찌뽕입니다.
아, 아, 제가, 제가 멘트를 인터럽트 했네.
네네네. 아니, 아니.
네.
단호박이 좀 텁텁하고 좀 느끼할 것 같잖아요.
네.
그래서 약간 뒷맛이 새콤한 그런 씹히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제가 파인애플, 파인애플 콩포트를 만든 거예요.
음. 아. 어울리는 조합으로 이제 약간 상큼한 과일을 선택하신 거네요?
네네. 그렇죠. 뒷맛이 좀 깨, 깔끔하게.
어, 그럴 것 같아요, 진짜.
네.
어, 이게 생김새가 점점 바뀌, 바뀌어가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수분이 다 날아간 게 좀, 조금씩 보이죠.
음, 네. 음.
약간 색깔이 날 때까지만 볶을게요.
음. 네. 탄 냄새가 나는 게 정상인가요?
네, 맞습니다.
우.
오늘 전체적으로 혜연씨께 빨라요. 이렇게 갈색 색깔이 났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네네, 어우, 좋습니다.
하하하하.
그래서 거기다가, 네, 단호박 콩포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전원 끄고. 네, 전원 켜고.
네, 똑같이 전원 켜고 팔까지 열이 올라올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단호박은 얘도 똑같이 사이즈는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깍둑 썰기 해가지고, 맛이 어때요?
가장 세게. 네. 네. 음.
없죠.
어, 근데 맛있어요.
이거 전자레인지로 한 십 분 동안 돌려서 익혀 놓은 거예요. 십 분 동안. 이제 설탕을 넣으시고요. 열이 올라왔기 때문에 거기에 단호박 넣으시고, 얘는 훨씬 더 빨리 될 거예요. 물이 거의 안 나와서.
음.
그리고 너무 많이 하면 얘가 죽되더라고요. 그래서 살짝만, 센 불로 살짝만.
아. 네. 네.
시어머님이 좋아하실지 모르겠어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저 지금 상상하고 있었어요. 안 그래도. 어머님 이거 보시면은 아, 우리 예쁜 며느리가 나를 위해 이런 것까지 만들 마음씨도 예쁘고 막 생각 보여드릴 거예요, 이 영상.
어, 이 멘트 들어가는 걸 볼까요? 네. 어? 그래도 잘 떨어뜨려 주시고.
그러면은 이 단호박 생크림으로 아이싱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럼 노란 크림을 아이싱 하겠네요? 음, 하얀 생크림이 아니라.
그렇겠죠? 네, 조금 니리끼리야.
음.
<laughs>
네, 느리끼리한 크림을 아이싱 하는 걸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생크림을 휘핑을 잘 해야 되는데, 처음에 여기 설탕이랑 단호박 분말 있잖아요.
네. 네.
얘를 잘 섞어줘야 돼요.
아, 아,
안 그러면 단호박이 금방 덩어리져요.
음.
단호박 향이 많이 나죠.
네.
그래서 설탕을 이렇게 섞으면 돼요.
<laughs> 아, 이걸로.
네.
도구를 이용해서.
네, 도구를 이용해서. 그리고 여기다가 생크림을 다 넣지 말고 한 삼분의 일만.
왜요? 다 안 넣는 이유는?
한꺼번에 다 넣으면 바로 덩어리가 잘 지니까 이렇게 해서 잘 풀어주려고요.
네.
이렇게.
아.
이렇게 풀고 나서, 이렇게 잘 풀고 나서 나머지 넣어가지고 휘핑하면 됩니다.
음.
음, 잘 털어서 넣으시고.
이것도 눈대중으로 어느 정도 해야 되는지 보는 거예요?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네네. 계속 보고 계시면 크림이 양도 늘어나고 약간 되직해지는 게 보, 보일 거예요.
음. 아, 이것도 비슷한 맥락이에요?
네, 그렇죠.
부풀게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이 안에 공기를 넣어서.
음. 이것도 집에서 도깨비 방망이로 할 수 있는 작업이에요?
그럼요.
음. 충분히 할 수 있겠구나.
손으로 해도 되고요.
어디로, 어떤 걸로요?
손으로. 네.
아.
요, 요 정도가 딱 좋습니다.
근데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어, 비, 뭐, 비슷?
네.
음.
네.
이거를 하면 좋은 점이 뭐예요?
시럽 바르면요.
네.
생크림을 바르면 얘 뭐 같아요?
스펀지?
그렇죠.
좀 퍽퍽한.
스펀지는, 네, 그렇죠.
네.
스펀지 같죠.
네.
스펀지는 물 옆에 놔두면 어때요? 빨아당기죠.
흡수해버려요.
그렇죠.
네.
생크림도 촉촉하죠. 수분 많죠.
어, 네.
그러면 생크림의 수분을 빨아당겨서 생크림이 뻑뻑해져요.
네.
그래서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시럽을 바르는 거예요, 미리.
음.
자, 네.
아, 다 이유가 있어. 다 이유가 있어.
시럽을 너무 많이 바르면 눅눅해져서,
네. 아, 또 그럼 눅눅해지고.
네네.
네.
자, 여기다 생크림을 들고 조금씩 바르시고,
아, 먼저 올려놔요?
네, 똑같이 펼치시고 평평하게, 그래야 나중에 잘랐을 때 좀 더 예쁘게 보이고 싶으시면 좀 평평하게, 두께가 일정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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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들어주세요.
네. 피자 만드는 것처럼.
네, 골고루 뿌려주시고,
일 층에만요?
네, 일 층에만.
아, 거긴 단호박으로 올려요?
네, 이제 두, 네, 두 칸은 단호박.
이 제 거예요? 음.
인가요?
음, 되게 맛있어.
여기에다가 네, 생크림을 조금만, 조금만 떠가지고 그냥 가볍게
건강한 맛. 음.
조금만 떠서, 이거는 접착제
음.
위에 제누아즈 올릴 거라서 붙여주는 용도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고,
아.
그 다음에 얘를 하나만, 그리고 얘를 마지막에.
어, 하나만. 아. 자, 이제는 그 어렵다는 아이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이싱이 어렵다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보기만 했을 땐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이렇게 슉슉슉슉 이렇게 바르면 되게 쉬울 것 같잖아요. 근데 강사님이 제가 못할 거라고 확신을 하고 계셔가지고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강사님, 아이싱이 어려운 이유가 뭐예요?
크림이 엄청 묽어요.
네. 네.
그리고 내 손이 크림을 발라가지고 하는데 일정 두께만큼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내가 원하는 만큼 올라와야 되는데 다 안 올라와요. 해보, 그렇죠.
네, 조절하면 되잖아요. 힘 조절.
한번 해보, 해보시면 되고, 일단 제가 쉬워 보인다는 거 제가 시, 아이싱 시연해 볼게요.
네. 네. 네.
쉬워 보이게끔.
<laughs> 네.
위에 크림 먼저 적당량 올리시고요.
음. 네.
그 다음에 펼쳐요.
네.
펼쳐요. 펼쳐요.
음. 바깥으로 삐져나와도 되네요.
이거 많이 하면, 네, 원형 이 시트보다 크림이 좀 삐져나와야 돼요.
살짝.
네, 이걸 많이 하면 크림이 금방 거칠어지니까 그냥 살살.
아. 음. 거칠어진다는 게.
지금 되게 매끄럽죠.
네.
버글버글버글.
아, 구, 기포 생기고?
네네.
와.
그리고 지금은 되게 촉촉해 보이죠.
네.
나중에 더 많이 하게 되면 퍽퍽해요.
음. 윤기가 사라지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윗면 발랐으면 옆면.
음.
옆면은 이쪽에 보셔야 될걸요.
여기
제가 이렇게 해드려야 되나요?
그렇게도 가능한가요?
그럼 가능은 한데 제가 힘들어요.
<laughs> 아니에요.
이렇게.
어, 네.
아니, 가능은 해요. 힘들 뿐이에요.
이거 할 수 있어요. 저 왜냐면 강사님의 아이싱 잘하는 법 유튜브 영상을 보고 왔거든요.
네. 네. 아, 보고 오셨어요?
네. 그 정도 성의는 제가 준비를 했죠.
어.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윗면이 보시면 여기는 여기 윗면보다 이렇게 좀 삐져나왔죠.
네. 네. 네.
여긴 안 올라왔죠.
네.
그래서 얘를 안 올라온 부분을 좀 이렇게 가볍게 채워요.
네.
옆면으로 가서 얘는 직각으로 되고 얘가 뒷날이 크림이 닿게끔.
네. 근데 아이싱을 잘한다는 거는 매끄럽게 잘 예쁘게 펴바른다 이러면 잘한다는 거예요?
네. 어, 전체적인 구도가 맞아야 돼요. 어떤 거냐면 직각이 되고 그 다음에 옆, 옆면이 직각이 돼야 되고 위에
네. 네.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직각 깎아내리는 거?
깎았을 때도 여기가 이렇게 직각이 돼야 예뻐 보이거든요.
이거? 아, 아.
이렇게 둥그스름하게가 아니고.
네. 음, 그러네요, 진짜.
네, 잡, 잡으시고 위, 네, 윗면.
자, 해보겠습니다. 그 어렵던 아이싱. 뒷면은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게 그냥 사실 바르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뭐 어려운 거 없는 것 같은데.
네,
이게 괜히 긴장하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망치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한번 긴장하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네. 어렵다고 생각하면 끝도 없고, 쉽다고 생각하고 하면 망하는 거고, 그죠?
그렇죠. 쉽다고 생각하면 <laughs> 어떻게 하셨어요? 그 멘트를 치려고 했는데?
<laughs> 만만하게 보면 망하는 거고.
오, 깜짝이야.
음. 끝을 안 보이게.
네, 안 보이게.
아, 근데 밑에가 어렵네요. 밑에 부분은 아니야, 할 수 있어.
그럼 나머지는 다 잘 됐나요?
아, 놀리지 마세요. <laughs> 아, 아까 칭찬받았는데. 이게 지금,
저 점심 먹고 와도 될까요?
그러니까 저도
먹고 와도 이, 이러고 계실 것 같은데.
아니, 아니에요.
알겠어요.
이제 다, 다 돼가요.
네, 알겠습니다. 옆면 다 안 됐는데 깎으시면
다, 다 했어요. 아니, 다시 그럼 한 번만 더.
어, 유튜브 보신 분들이 평가할 텐데 뭐가 똑같다는 거지 하실 거고.
그러니까, 어...
아, 아이싱 어려운 건 제가 이번 기회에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싱은 진짜.
네, 알겠습니다. 이제 장식을 마무리 하시면 되는데, 내가 원하는 만큼, 얘는 단호박이고 얘는 파인애플이니까 이렇게 하나씩 올려서, 이거는 미적 감각이에요.
네. 네.
그냥 대충 그냥 대충 던지면 돼.
음.
이렇게.
아, 원하는 대로.
네, 그냥 대충 던져.
너무 많이 쓰지 마세요. 제 것도 남겨주세요.
아, 아, 예, 예.
어, 근데 진짜 막, 막 뿌려놓는 거 예쁜 것 같아요.
자요.
오.
그 다음에 그러면 대충, 아니, 올리세요. 대충 잘 어울리게. 대충 잘 어울리게. 그 다음에 블루베리도 같이.
아.
네.
강사님, 그러면은 저희 어머님에게 선물 드릴 단호박 케이크 완성할 수 있도록 잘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제누아즈는 너무 잘하셔가지고요.
네.
네, 아주 <laughs> 훌륭한 것 같고, 생크림은 크림 자체는 되게 맛있으니까 어머님 드실 때, 아, 맛있게 잘 드실 겁니다.
<laughs> 네. 아, 네. 네.
네.
저희 어머님은 어차피 예쁘고 뭐 그런 것보다 아기자기한 것보다도 양이 많고 이게 크고 맛있고 이런 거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네. 많고, 네. 음,
왜냐면 저는 재료를 아낌없이 이 아까 주신 콩포트도 많이 많이 듬뿍듬뿍 집어넣기 때문에 네, 저희 어머님을 위한 사랑은 이 영상에 충분히 담겼기 때문에 저는, 저는 만족하는 수업이었습니다.
어, 그렇죠. 많이 넣으시더라고요. 네. 네. 아, 저도 제누아즈는 저는 기대 안 했는데 너무 잘해 주셔가지고, 네, 인정.
네. 네. 아, 기대 안 하셨다는 말씀을 몇 번을 하시는 거예요.
인정.
<laughs> 감사.
생크림은 우리 학생들 이제 드디어 마음을 알게, 알, 알지 않을까 해서 좀 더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 네,
네. 아, 네. 아, 강사님도 학생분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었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좀 더. 네, 그렇죠.
지금 오늘 이 기회로.
네, 네, 네.
음, 네, 오늘 감사했고요. 오늘은 제가, 어, 케이크를 태어나서 처음으로 만들어 봤어요. 이런 식으로, 어, 다음 영상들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제가 이 케이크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뭐 요리도 해볼 거고 빵도 만들어 보고 싶고 강사님들 많이 많이 불러주세요.
음,
저의 도전은 끝없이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하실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